우와. 고추 시세 좀 보러 왔는데요.
네.
어떻게 해요, 고추?
고추.
우와, 고추를 여기서 이렇게 많이 말리시네. 우와. 우와. 고추 시세 좀 보러 왔는데요.
네.
어떻게 해요, 고추?
고추 낮은 거는 만 원부터
만 원부터 있어요? 햇고추가요?
네, 좋은 거는 만 오천 원까지 있어요.
어,
근데 만 원짜리는 좋지는 않지.
아, 아유, 당연히 그렇겠죠, 가격이.
네.
예. 이런 거는 그럼 어, 어느 정도 해요?
그거는 만 이천오백 원.
12,500원.
네, 저쪽 거는 만 이천 원.
어떤 거요? 이거, 이거요?
네.
어, 이거는 12,000원.
이거는 만 삼천 원.
이거는 13,000원.
네. 이런 거, 이런 거.
음, 요것도요?
네. 그리고 이제 꼭지 따진 거는,
이거 꼭지 따진 거?
어, 요, 요, 이런 거. 만 오천 원에 저기서 빠드려. 방아.
아, 그러면은 빠주는 거는 서비스로 그냥
4,
예, 예, 예.
무료예요?
16개월
어, 아, 그럼 최고가가 지금 15,000원이에요?
600g 담아서. 꼭지 빠진 거.
예, 예, 꼭지 딴 거.
예, 예.
음,
그거는 12,000원.
12,000원. 요것도 꼭지 딴 것만 15,000원이에요?
네.
예.
많이 하면은 좀 빼드려요.
음, 와, 이 고추 상에 대단하네요, 여기가.
네.
음, 도매시장이에요?
도매시장이라. 옛날부터 있던 시장이라.
아,
빻는 기계도 깨, 깨끗하고 좋아요.
네, 그래요.
네.
와, 엄청나네요. 음, 우와. 아, 요 기계도 여기는 다 새 거네요.
네. 새로 교체했어요.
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예. 전에 쓰던 거 바꾸고.
예. 에,
매일 빠니까 속, 속도가 느려.
저거 뭐지? 쇳가루 다 제거되겠네요. 새 기계니까.
네네. 다 되죠.
그렇죠. 예. 고추 색깔 이쁘다.
고추를 빠면은 수분이 있어서 이제 좀 저기 이렇게 넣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말려서 예, 다 보내는 거예요.
예.
택배
아, 택배
예, 어제도
나가고.
보내는 거?
택배 뭐 서울 엄청 많이 나갔어요.
서울 엄청 많이 들어가요? <laughs>
인천 뭐.
근데 거기
1kg씩 원하시면은 1kg씩 포장해서 드시면은 이제 이렇게 조금씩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나씩 딱딱 꺼내 쓰셔도 되고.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렇게 낱개 포장해달라 그러면은 낱개 포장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예, 예, 예. 낱개 포장도 해드려요.
아이고, 손이 많이 갈 텐데.
많이 가요.
많이 가요.
어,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도 다 해드려요.
아, 아유, 여기 막 택배 저기 보낼 거 많네요.
뭐, 예, 많아요.
어, 엄청나네.
저희, 저희가 이 고추장도 판매하거든요.
와. 고추장도 판매하신다고요?
네, 이거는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라 전북 익산에서 오는 건데
예. 팜플렛을 드려야 되겠네.
네.
저희한테는 이제 고춧가루를 빻아요. 근데 이게 어, 죽순하고 매실하고 수세미하고 이런 거를 한 6년 숙성을 시켜서 액기스로 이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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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거
방부제 없이 방부제
예,
앞뒤로 그러면 그
없이 만들어서 이렇게 1kg 두 개 담아서
예. 예. 아, 그게 1kg짜리 두 개예요?
네 이렇게 해갖고 3만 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예.
요거는 안면도 하우스에서 말린 거.
아, 안면도 거예요, 이거는?
네.
하우스에서 말린 거라고요?
네. 그래서 하우스 말리면 이렇게 꼭지가 오래 마르니까 발에서 하얗고 세척을 해서 말리니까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음, 예. 아, 예, 예.
먼지가 없어.
그럼 이거는 두 물이에요?
어, 지금 요게 세 물.
세 물째 벌써 나온 거예요?
예, 벌써 네 물 딴대요.
어, 빠르네.
벌써 네 물 딴대.
어머, 그래요? 음, 예.
그리고 요거는 어, 12,000원 파는 거.
아,
요거보단 이제 조금 모양이 안 이뻐서 그렇지 뭐 맛은 똑같아요.
모양이 안 이뻐서? 색깔도 좋은데?
네.
에, 12,000원이요?
네.
와, 정말 저렴하다.
어,
음, 원래 막 고추 농사 전부 안 됐다 그래서 엄청 비쌀 줄 알았어.
어. 음, 아니 근데 여기가 도매 시장이라 좀 저렴해요.
예, 예.
직접 직접 사오니까.
음, 예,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아, 여기가 도매시장이라서 가격이 정말 제일 저렴한 것 같으네.
네. 그러니까 한 근에 몇백 원 붙이고 많이 예, 많이 내고
그러니까요. 음, 많이 내고, 예. 이거는 얼마짜리라고요?
그것도 12,000원.
12,000원. 어, 이거 넘어지네?
예.
떨어지려고 해.
요거는 요거는 청양.
아, 청양고추.
청양 꼭지 뽑아서 말린 거. 색이 색이 빨갛고 예쁘게 말라.
어, 색깔 예쁘네요.
예쁘게 말라.
예, 청양고추인데 되게 예쁘게 나왔네.
예, 요건 이, 21,000원.
이거는 21,000원?
네.
예, 음, 청양고추인데 예쁘게 나왔네.
꼭지 달린 건 더 싸고
꼭지 달린 건 그럼 청양고추가 얼마예요?
그런 거는 한 19,000원 정도 갈 거예요.
19,000원? 음,
요것도 12,500원.
12,500원이 왜 붙어?
500원 붙이는 거예요.
13,000원 하지, 그냥. <laughs> 12,500원이야?
네.
음,
요런 것도 태양초 15,000원. 태양초라도 또 요런 거는 13,000원.
아, 태양초라도 13,000원도 있어요?
예. 예, 이거, 이거. 이제 물건이 조금 이렇게 탱탱하지가 못한 거예요, 이거는.
음, 햇고추는 다 햇고추예요?
다 이 묵은 건 없어요.
아, 묵은 거 없어요?
달라라도 없어. 어제도 묵은 것도 사람들 없어서 못 팔았어.
아, 그러셨어요?
예.
그러면 가격이 주로 얼마에서 얼마까지 있는 거예요?
저 15,000원이 최고예요. 예, 예.
15,000원이 최고? 제일 저렴한 거는요?
제일 저렴한 건 13,000원. 예, 지금은 다 물건이 좋으니까.
13,000원?
예, 그렇죠. 놀러 가면 저는 그냥 받아요.
음,
옛날식으로 많이 고생이 아니고 팍팍팍.
예, 예. 아,
아, 우리 이모가 아까 간다고 해서 이모 주문해서 갈 거였는데.
고추 빠주는 것도 되게 저렴하네요.
네?
고추 빠주는 게 저렴해요.
예, 그렇게 해요.
그럼 한 근에 500원이라는 거네?
예.
음,
요런 거는 이게 우리가 썸매놓고 팔아서 그렇지. 이게 흘러놓으면 고추가
여기는 다 충청도 고추예요?
아니요.
그럼, 예.
그렇죠. 충청도죠. 거기가 다. 충남.
아우, 나,
고추가 이렇게 좀 노란 거야. 태양초. 그 우리가 쩌매놓으면 이게 고추가 누글거려요. 저 끓여놓으면은. 그래서 못 끓여놓는 거야.
아, 예. 와, 색, 색깔 예쁘다.
그 꼭지가 이렇게 노래야지 태양초예요. 예, 예.
예. 태양초가 15,000원이라고요?
예, 예.
예. 아니, 원래 생각보다, 예, 저렴해.
응, 생각보다 안 비싸요. 응, 맞아요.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안 비싸요.
예, 예.
우리도 더 오를 줄 알았더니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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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선에서 그치는 것 같아.
요선에서 거친다고요?
그치는 것 같더라고 지금 현재는.
예. 근데 더 오를 거라는 분들도
근데 추석 되면 어떨려나 몰라도 지금은 착한 가격이야.
착한 가격이에요?
예, 예.
<laughs> 맞아요. 생각보다 착한.
예, 예, 예.